찾아가는 티비의 역사적인 첫 번째 출연자님은 신지은 아나운서님이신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송인 신지은입니다. 경제, 과학, 통일 크게 이렇게 세 축으로 방송 활동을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신지은의 경제백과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기도 합니다. 반갑습니다. 달라지는 부동산 청약 정책, 공격적인 엠 앤 에이 전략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함께 살펴보고 싶은 어려운 정책들이 있으면요, 언제든 댓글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살펴봐요.
이번에 신지은의 경제백과가 일만 팔로워가 넘으셨다고 들었는데요.
예.
그런 일만 팔로워를 만드실 때까지는 우여, 우여곡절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특별히 기억나는 일들이 있을까요?
음, 사실 만 팔로워가 요즘은 많은 숫자는 아닌데요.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게 지식 콘텐츠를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정보를 모아야 되고 또 인사이트를 담기 위해 공부도 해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책상 앞에 있는 시간이 촬영하는 시간보다 더 많아야 되는 그런 일이거든요. 또 제가 뭐 유튜버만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병행을 하고 있어서 어, 주로 밤에 작업을 했는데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아, 그러시면 원래 유튜버를, 유튜버로서 활동하시기 전에 방송 아나운서로도 활동을 하셨었잖아요.
음, 예.
어, 유튜브와 방송 양쪽 다 어떤 뭐 접해보시고 나서 느끼시는 점이 있으실까요?
음, 어, 요즘은 방송을 기성 티비나 뭐 이런 채널을 통해서 했던 분들도 많이 유튜브로 옮겨서 활동을 하고 계세요. 플랫폼이 하나 더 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그렇지만 분명한 차별 포인트는 있는 게 예전 이제 티비에 출연할 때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 경제방송에 출연을 할 때도 물론 이제 대본이나 이런 걸 직접 썼지만 방송하는 사람의 롤만으로는 유튜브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 취미나 뭐 내가 좋아하는 걸 기반으로 구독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전문가가 돼야 하고 또 그런 전문가들에게 좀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길을 많이 열어줬기 때문에 시장도 커졌고 그 안에서 경쟁을 하기도 또 치열해졌다.
네네. 네.
방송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사람이 구독해 주, 사람들이 구독을 해주진 않으니까 나만의 무기가 있어야 된다.
네네.
이제 그걸 저는 경제로 잡은 거고요.
네네.
실제로 아나운서에 대한 뭐 궁금증 이런 것만 알려주는 채널이 있고 저처럼 경제에 대해서 알려주는 채널이 있고 이렇게 좀 전문 콘텐츠를 담는 쪽으로 시장이 많이 형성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네. 전문적인 분야에서 일을 하시지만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계시는 신지은 아나운서신데요.
<laughs>
근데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 방송도 하셨고 유튜버도 하시잖아요.
네.
어느 게 더 돈이 되나요?
음.
지금 국민통일방송의 간판 프로그램인 뉴스통을 진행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 국민통일방송은 어떤 방송일까요?
음, 국민통일방송은 일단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서 프리랜서로 방송 진행을 하지만 실제로 일하시는 분들을 보면 정말 북한 주민들에게 민주주의라는 가치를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시고, 북한 주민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콘텐츠 제작, 그리고 한국인들에게 좀 북한에 대한 편견 없는 그런 이야기를 전해주기 위한 콘텐츠 제작, 이렇게 두 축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뉴스로 통하는 남과 북 뉴스통. 금요일에도 오늘의 순위 뉴스 세븐 전해드리고요. 북한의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는 지금 북한은 시간도 함께할게요.
국민통일방송에서 민주주의 전파라는 거를 하고 계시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쵸.
그게 굉장히 독특한 소재인데 제작을 하시는데 굉장히 어려운 점도 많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방송도 제작이 협업이기 때문에 이제 피디분들이나 또 작가님이랑 같이 항상 콘텐츠 고민하고 뭐 이걸 전하면 좋겠다, 어, 이 내용은 좀 어울리지 않는다, 이런 회의도 많이 하고, 저보다도 제작진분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고, 저는 그 고민을 잘 풀어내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북한에서 쓰는 단어, 예를 들어 바이러스를 비루스라고 한다든지, 네, 저는 처음에 오타인 줄 알았거든요.
네네. 네네. 아, 네네네.
여기 비루스라고 적혀 있길래 아, 바이러스를 오타를 내셨구나 했는데 그게 비루스 뭐라든지, 나라 이름 같은 경우도, 그리고 환율도 우리는 원달러 환율을 중요시하는데 북한은 그 인민비 환율이 더 중요해요.
네네네. 아, 아, 네네.
그래서 그 환율 전해드리고 이런 부분들 저도 하면서 많이 배우고 있어요.
저희는 지금 북한 주민들도 듣고 있는 신지은 아나운서랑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무래도 저희들보다는 북한의 실상에 대해서 많이 아실 것 같은데 그 새터민들이 한국에서의 취업 문제는 어떨까요?
네. 음, 보통은 이제 새터민들이 한국에서 뭔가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시는데, 저희 방송을 같이 제작하고 있는 피디님도 실제로 북한에서 살았던 경험을 바탕으로 제작에 참여하셔서 내용이 더 풍성해요.
아,
또, 어, 한국에서 대학에 진학해서 경영학을 전공하고 뭐 증권회사에서 인턴을 한다든지 뭐 이런 활동을 하는 대학생들도 많이 있어요, 주위에.
네네.
그래서 뭐 딱히 새터민이라고 해서 취업이 힘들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한국 같은 경우는 또 노력하는 만큼 이룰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나라라서 더 열정을 가지고 음, 내가 하고 싶은 거 찾아서 나가는 그런 새터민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네. 저희 푸른꿈 일자리 재단은 경력 단절 여성들을 위한 그런 취업을 위한 지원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네. 어, 예. 음,
만약에 그 신지은 아나운서가 우리 재단의 이사장님이시라면 어떤 지원 사업을 해보고 싶으세요?
네.
어, 어려운 질문을 <laughs> 던지시네요.
지금까지 경제 전문 유튜버이시면서 국민통일방송의 앵커이신 신지은 아나운서와 새터민의 취업 문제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이런 킹시국에 대한민국에 정착한 새터민들한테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네. 어, 제니엘 푸른 꿈 일자리 재단이잖아요. 저는 사람이 꿈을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행복이구나.
네네네.
이 방송을 진행하면서 느꼈어요. 우리가 꿈을 꿀 수 있다는 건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게 뭐가 대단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누군가는 또 꿈을 꿀 수 없는 환경이 있거든요. 그래서 새터민들 이제, 어, 꿈을 꿀 수 있는 한국에서 좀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다는 건 특권이구나. 네, 행복한 일이구나 느끼면서 꿈을 정말 마음껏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잡토피아 티비에서는 헤매는 너를 위한 취업 꿀팁이라는 취업 정보 웹 동영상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구독자분들에게 다양한 직업에 대한 정보를 말랑말랑한 웹 동영상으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 저희 잡토피아 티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